우리나라 온실가스의 95%는 생활에서 필요한 에너지와 제품을 만드는 발전 공정과 산업 공정에서 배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실가스를 줄이는 방법은 신재생에너지 같은 친환경 에너지를 활용하거나 가정 또는 산업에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지만 일부는 배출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는 또 다른 기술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 새로운 기술은 바로 탄소자원화 기술입니다. 탄소자원화 기술은 인류의 활동을 통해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새로운 자원으로 다시 재활용하여 자동차 연료, 섬유, 플라스틱, 소파, 건축자재 등 우리 일상에 유용한 화학 제품으로 다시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탄소자원화 기술은 발전소나 산업공장에서 대기 중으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한 뒤 포집된 이산화탄소를 자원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포집 기술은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배출가스에서 자원으로 활용 가능한 이산화탄소만을 분리해내는 기술입니다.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은 액체 형태의 흡수제를 이용하는 습식 포집, 고체 형태의 흡착제를 이용하는 건식 포집, 분리막 필터를 이용하는 분리막 포집 기술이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령발전소, 태안발전소, 하동발전소, 대구공단 발전소에서 큰 규모의 이산화탄소 포집장치를 설치하여 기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출가스에서 포집된 이산화탄소는 전환 과정을 거쳐 유용한 제품으로 재탄생됩니다. 전환 과정은 기술적 수단에 따라 화학전환, 생물전환, 광물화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촉매 전환 기술은 대표적인 전환 과정으로 촉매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를 휘발유와 유사한 합성연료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국내 연구팀은 철, 구리, 칼슘 등 촉매 조합을 최적화하여 기존 2단계의 공정을 한 번의 공정으로 이산화탄소가 제품화되는 기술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약 800도 이상의 높은 온도를 요구하던 반응 조건을 300도 수준으로 낮춰 에너지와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 약 1톤의 이산화탄소로 합성 휘발유 약 380리터가 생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촉매전환 기술은 이산화탄소로 제조한 생분해성 고분자 기술입니다. 우리 사회는 일회용품 사용이 더욱 증가되면서 플라스틱 쓰레기 등의 환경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기존 플라스틱은 석유를 원료로 하여 쉽게 분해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나라는 석유가 아닌 이산화탄소를 원료로 하는 촉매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였고, 쉽게 분해되는 생분해성 제품 개발로 관련 대기업에 기술 이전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 전기전환 기술은 물질 간 전자이동을 통해 이산화탄소로 에틸렌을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국내 연구진은 이산화탄소로 에틸렌을 생산할 수 있는 전극 촉매를 개발하여 최초로 표면 메커니즘을 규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네 번째 광전환 기술은 외부 에너지 공급 없이 순수하게 태양광 에너지만을 이용해 이산화탄소를 직접 전환하여 포름산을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녹색식물이 빛 에너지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를 탄소화합물로 전환하는 것처럼 광전환 기술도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를 포름산으로 전환시킵니다. 국내 연구진은 세계 최초로 광촉매 내 광전자 전달 메커니즘을 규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생물전환 기술은 이산화탄소를 양분으로 하는 미세 조류로부터 고부가가치 유용물질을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국내 연구진은 광합성 미생물이 빛을 쫓는 성질인 주광성을 이용하여 기존보다 약 4,000배 이상의 빠른 속도로 우량 균주를 선별하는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렇게 배양한 미세조류는 바이오 연료, 바이오 플라스틱 등 고부가 물질로 전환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광물화 기술은 이산화탄소를 고체 무기물인 탄산염으로 고정하는 기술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기술로는 산업시설에서 발생하는 알루미나와 이산화탄소로 생산하는 균질의 차수성 시멘트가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성을 인정받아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서 온실가스 감축 신규 방법론이 승인 공표되었습니다. 이 기술이 시멘트 생산 공정에 도입되면 1톤당 약 280kg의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탄소 자원화 기술은 온실가스를 미래자원으로 활용하는 혁신 기술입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탄소 중립 사회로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